작년에 교회 근처로 이사한 후 주일날 학교에 교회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궁금했기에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저는 3대째 모태신앙으로 이곳에서 여생을 보내기로 다짐하고 이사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신중히 여기저기 다녀본 후 선택하려고 하였는데 우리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그날 등록하였습니다. 그 새가족 모임을 거쳐 제자반 신청을 하였습니다. 주보에서 제자훈련생을 모집한다는 광고를 보았을 때 우리 교회에 뿌리 내리기로 한 이상 교회에서 하는 모든 훈련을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도 성경 공부와 큐티를 많이 해보았는데 말씀으로 제 삶에 적용하고 저를 보게 되는 훈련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독후감 과제 같은 경우는 너무 재미있어서 책을 두 번 읽었는데 한 번은 은혜 받기 위해서 또 한 번은 저에게 적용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목사님 설교 숙제도 열심히 하는 제 모습을 남편이 보더니 숙제를 도와준다고 옆에서 설교 내용을 메모하고 요약도 해주면서 남편 본인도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며느리한테는 제가 읽던 책을 너도 읽어봐라, 너무 은혜롭다며 주었는데 결혼 전에는 믿지 않던 며느리였는데 정말 며느리도 큰 은혜를 받아 요즘 온 가족이 말씀으로 풍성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6월 초면 다음 다음 달 며느리가 출산을 하는데 시어머니인 제가 불룩한 배에 손을 올려놓고 기도를 하면 아멘 하면서 좋아합니다. 물론 훈련이 쉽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양육자를 믿고 꾸준히 하다 보니 과거에 사업을 하면서 잊고자 했던 기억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이 생기기 마련인데 갈등 충만을 성령 충만으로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제가 혈기로 밀어붙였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이유를 상대방 탓, 환경 탓을 하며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저만 피해자고 저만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이 모든 일이 저희 죄 때문이며 비록 그때는 아픈 일이었지만 오늘의 결과를 보니 제가 하나님께 낮아지는 과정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사건은 실로 주님만 의존하고 주님께 나아가게 하는 약재료가 되었습니다. 저는 혈루병 여인처럼 많은 시간 동안 힘들어하며 이 방법 저 방법으로 고심했지만 고침받지 못했는데 이번 제자훈련이 저를 낫게 하였습니다. 이제야 말씀은 남이 아닌 저에게 적용하는 것이고 저의 죄를 볼 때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오픈하며 말씀으로 해석했던 10주의 과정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큰 사랑이었습니다. 물론 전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죄 많고 보잘것없는 저를 어떻게 그렇게 깊이 사랑하셔서 관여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셨는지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께 더 충성하고 이웃과 교회를 섬기기로 다짐합니다.